성성성동 에프엠 주민방송.
성동구 동명 유래에 대한 얘기입니다. 이번에는 옥수동에 대해 소개합니다. 옥수동이라는 이름은 과거 이 지역에 옥정수라는 유명한 우물이 있었던 데서 유래했습니다. 이 마을은 옥정숫골로 불리기도 했죠. 조선시대에는 이곳을 두뭇개, 무멧개, 두물개 또는 두모주, 두모포 등으로 불렀습니다. 영조 이십칠 년, 즉 천칠백오십일 년의 기록에 따르면 이곳은 한성부 남부 두모방 두모포계에 속해 있었으며, 이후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 때 남서 두모방 두모포계의 두모동이라 불리게 되었고, 천구백십일 년 일제점령기 초기에는 경기도령 제삼 호에 따라 경성부 두모면 두모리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. 천구백십사 년에는 경기도 고시 제칠 호에 의해 경기도 고양군 한지면 두모리가 되었고, 천구백삼십육 년 조선 총독부령 제팔 호에 따라 경성부에 편입되면서 일제식 명칭인 옥수정으로 불리게 됩니다. 이후 천구백사십삼 년 조선 총독부령 제백육십삼 호에 따라 성동구 역소 관할 아래로 들어가게 되었죠. 광복 후 천구백사십육 년 군정법령 제백팔 호에 의해 경성부가 서울시로 개칭되었고, 서울시 헌장 제일 조에 따라 옥수정은 옥수동으로 이름이 바뀌며 오늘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천구백칠십오 년 대통령령 제칠천팔백십육 호에 의해 옥수동의 일부가 한남동으로 편입되었습니다. 또한 이천팔 년 행정동 개편을 통해 옥수 일 동과 옥수 이 동이 통합되면서 현재의 옥수동이 되었습니다. 성동 에프엠 안민영입니다.